옆에 장애 옆에 장수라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삼십일 년 전통
도양읍에.
예.
그 공사람이 덩치가 커.
노원 마들역 추억열차입니다.
어, 뭐 사장님 뭐 하시는데?
자, 오늘
에스엔에스 우와.
오늘 모처럼 우리 노원구 의원님이 오셔서
뉴스도 하시고. 우리 집 바로 앞에네.
어디요?
집이.
남강주택.
참 반가움.
나, 아, 왕호체육관 밑에가 남강주택이잖아요.
자, 을사년을 위해서
그거요.
예.
홍어찜을 특별히 요 관내에 유지되신
우리 세웅이 조카는 거기 왕호집 거기 살아.
예, 맞아요.
분한테
옛날
그 왕호체육관
특별히 예의를 갖추려고
터미널에 들어가 있었어.
예.
옛날에는.
이렇게 오셔서 맛깔스러운 이 홍어찜을 오늘 이 자리에 소개해 주시네요.
우리 집 이웃이구만.
참, 뭐겠어요?
맞아요.
여기 원장이 거기 평화동 출신이라니까.
자, 홍어찜은 바로 뭐겠어요?
오, 병원이요?
찰떡궁합이 바로 요거
예, 여기
어,
이슬양 아닌
상계 전망이
어,
바로 탁주
카톨릭 의대다가.
오.
아니겠어요? 거기에다가 간장 소스에 이거 죽여주는 이 간장, 그냥 한 점에 뿅 가는 간장 소스입니다.
많이 해보셨네.
참, 오늘 같은 날 새맞이,
여기는 공사람이 대장이요.
여기요?
여기는 공사.
상계동이요?
아, 여기 공사 대장이요.
새맞이
진짜요?
예. 아니 맞대잖아. 왜?
강력한 나도 남도 밥상인 홍어찜을
아 근데 왜 토를 달아 자꾸. 여기 대장.
이쪽으로 왔으면 내가 거시기 한번 하겠는데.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세상에 우리 높은 사람 우리 이웃집 후배를 만났네.
자, 저희 추억열차를 사랑하시는 모든 단골 고객님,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짜요?
우리 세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